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청년의 문제를 함께 정말 소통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네, 여러분 박수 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이제 자리로.
두 대표님께 모두 요청드리고 싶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그 얘기가 나왔는데요.
예. 예.
조금 결이 다르다라고 해서 많이 좀 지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생각을 좀 하십니까?
아니요, 뭐 결이 그렇게 다른 거 없습니다. 자꾸 차이점을 부각시키려고 그러지 마시고, 이명박 대통령 문제에 대해서는 저는 오늘 아침에도 이야기했지만 문제가 있으면 그거를 철저히 조사하고 책임을 묻는 거는 저는 검찰과 법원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렇게 감정을 앞세우면 그러면 일반 국민들은 대다수가 아, 저거는 대통령이 저렇게 화를 내시는 거 보니까 검찰이 막 정말 적극 수사하라는 그런 지시 가이드라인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대통령께서는 정말 본인이 이 사법기관의 개혁 이걸 원하신다면 검찰 법원에 맡겨놓고 그냥 가만히 계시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향후 자유한국당과 통합하거나 함께 뭉칠 가능성도 열어져 있는 거죠? 통합신당에서.
자유한국당은 아마 무너져 내려서 저희들 쪽으로 통합신당이 우리가 국민의 지지만 받을 수 있다면 자유한국당이 붕괴해서 저희들 쪽으로 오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 중에 운동권 뇌 속에 잘못된 게 있다.
그 운동권 세력들이 뇌 속에 뭐가 잘못 들어있기 때문에
30~40년 전 얘기가 있다. 이렇게 해서 청와대 참모진을 겨냥하셨는데요. 청와대 참모진 교체 뭐 이런 전체를 다 교체가 돼야 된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청와대 전체를 겨냥한 겁니다. 예, 예.
대통령 그 생각까지.
대통령 주변에서 대통령을 그런 식으로 이제 잘못 몰아가는 그런 참모들이 있다면 저는 지금 문재인 대통령께서 지도에 취하지 말고 내각이나 청와대 참모진 문제가 있는지 재점검을 해볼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정말 문재인 정부가 정말 국민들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저는 드리는 고언이고 뭐 그걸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는 대통령께서 알아서 하시겠죠.
그냥 요 정도로 하시죠. 요 정도.
그 정도 예.
예.
미안해요. 피해서 왔는데. 예, 예.